아, 그리고 컨트롤 A를 눌러서 선택하는 기능도 있는데 이 부분은 좀 생략이 됐네요. 이거 이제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키보드 컨트롤 A 누르면 이 모든 요소가 선택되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능도 있으니까 이건 이제 다른 프로그램에도 같이 있는 기능이니까 어, 간단하게 한 번씩 써보세요. 컨트롤 A 누르면 전체, 전체 모든 요소가 다 선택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도 이 사람만 제외시키고 사람만 제외시키고 delete 누르면은 화면에 이제 불필요한 애들 지우실 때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동 툴인데요. 어, 이동 툴, 어, 이동 툴 쓰기 전에 기본적인 선, 여기에 있는 선 도구, 선 도구를 잠깐 사용하는 방법을 했는데, 이 스케치업은 투디를 그리는데 특화되어 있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투디 그리는 게 매우 편하다라고 말씀드리기 어려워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쓰리디를 만드는 것도 매우 매우 편하다라고 보기는 어려워요. 근데 이제 그, 어, 명령어도 그렇게 많지 않고요. 원하는 형상을 자유자재로 만들기도 어렵습니다. 기능이 많지 않아서 그래요. 대신에 장점은 굉장히 굉장히 쉬운 도구로 굉장히 편하게 작업할 수 있다. 이게 좀 장점이고요. 어, 물론 이제 가이드 여기에 있는 이런 그 tape measure tool 같은 걸 이용해서 어, 가이드 선을 그려가면서 투디를 그리면 어, 어느 정도 이제 좀 투디 형상을 그릴 때 도움이 되긴 합니다. 도움이 되긴 하는데 어, 대부분은 이제 캐드 같은 프로그램에서 투디를 그려서 그 투디 선들을 이용해서 어, 좀 작업을 하시는 게 좀 더 나은 경우가 많습니다. 뭐 우선은 이제 이 도구까지는 저희가 아직 안 썼으니까 간단하게 그리는 도구를 좀 설명드려 볼게요. 스케치업 같은 경우는 면으로 쓰리디를 만드는 방식이에요. 면, 면으로 쓰리디를 만드는 방식이다 보니까 어, 기본적으로 선 세 개가, 선 세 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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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혀 있는 상태가 되면은 하나의 면이 만들어집니다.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면에 높이를 준다든지 또는 뭐 이렇게 되어 있는 이런 면을 나중에 이제 특정 객체, 특정 객체를 따라가면서 특정 객체를, 요 기능은 이제 아직은 안 했고요. 특정 객체 부분을 따라가면서 형상을 만든다든지 이런 식으로 쓰는 기능들이에요. 그래서 스케치업으로 쓰리디를 만들려면 어, 어쨌든 투디 면, 투디 면이 좀 있는 상태에서 다른 작업을 시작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저 투디로 생겨 있는 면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삼각형입니다.
삼각형으로 얘가 닫혀 있는 상태, 한 바퀴 돌아서 원래 상태로 돌아오게 되면은 면이 형성이 돼요. 열려 있는 상태다라고 하면 면은 생기지 않고 선만 있어요. 근데 여기서 면을 닫아주면 사각형도 마찬가지예요. 사각형으로 그려도 이 단위가 이제 두 개의 어느 쪽으로 나뉘는지 모르겠는데 두 개의 삼각형, 삼각형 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런 식으로 어, 연필 도구를 이용해서 실제로 저희가 박스를 만든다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밑면에, 밑면 부분에 박스 면을 만들어주고 위쪽 면, 위쪽 면에 이런 식으로 박스를 만들어주고, 지금 보면 이제 면이 생기고 있죠. 그래서 쓰리디를 어, 꼭 만든다의 느낌으로 만들 수도 있는데 지금처럼 쓰리디를 그린다라고 보셔도 어, 그 개념이 유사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선을 그어서 선과 선이 연결돼서 이게 닫혀져 있는 어떤 어느 방향으로든 닫혀져 있는 형상의 최소한이 삼각형이고요. 최소 삼각형 이상의 닫혀져 있는 영역이 구축되면 자동으로 면이 생겨서 쓰리디가 형성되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이런 기능을 잘 이해해 보시면은 실제로 이제 나중에 저희가 형상을 꼭 그린다의 느낌으로도 사실은 가능해질 수 있어요. 지금 같은 경우도 어, 꼭지점을 하나 그렸습니다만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삼각형의 면이 생기면서 삼각형의 면이 생기면서 이런 식으로 면이 닫히면서 이렇게 닫히면 면이 생기면서 형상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닫아서 선과 선을, 선을 그어서 면을 최소 단위의 면을 만들고 최소 단위의 면들이 모여서 입체 형태의 쓰리디가 되는 방식으로 구현되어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실제로는 여기에 있는 선이 없어지면, 이 선이 없어지면 연관되어 있는 부분의 면도 사라져요. 이렇게 지워볼게요. 여기만 지워보면은 이 선이 있었기 때문에 얘가 닫혀져 있는 영역을 형성하는 거였거든요. 이 선이 있었기 때문에 아래쪽이 닫혀져 있는 영역을 형성하면서 면을 만들고 있었던 건데 이 선이 지워졌기 때문에 여기 있는 면도 같이 없어졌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어쨌든 최소 단위는 최소 단위는 삼각형이 되고요. 그 면들을 선, 닫혀 있는 선들을 기준으로 만든다. 이 부분을 좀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선을 그릴 때 저희가 할 수 있는 기본적인 그 값을 입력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우측 하단에 보시면은 우측 하단에 보면은 값을 입력하는 창이 있는데 클릭하실 필요는 없고요. 클릭하실 필요 없이 선을 그린다 라고 할 때 첫 번째 점을 찍고 오른쪽 방향으로 놓은 다음에 어, 꼭 오른쪽 방향은 아니어도 됩니다. 마우스 커서가 있는 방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상태에서 이백 이렇게 누르시면은 마우스 커서가 있는 방향으로 이백 밀리미터짜리 선이 그려졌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거리값을 넣어서 그리는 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Rectangle, Rectangle 도구는 사각형을 그려주는 도구인데, 어, 상당히 많이 쓰는 기능이고요. 이제 두 점을 찍어서 박스 형태의 면을 만들어주는 기능인데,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이렇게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면이 생깁니다. 이렇게 생겨 있는 면들을 연결시켜서 또 다른 형상을 만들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기능은, 어, 그다지 어렵지는 않고요. 원하는 대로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이런 식으로, 어, 영역을 구축해주면은 투디를 그릴 수 있는 기능이고요. 이제 사각형을 그릴 때 얘도 값을 넣어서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 하단에 있는 박스를 보시면 값이 써지는 방식이 보여지는데, 값을 보면은 X, X 방향의 거리, 컴마 Y 방향의 거리 입력하시면은 원하는 크기의 박스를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크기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마우스를 올려놨고요. 꼭 오른쪽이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왼쪽도 돼요. 왼쪽도 되는데 저는 오른쪽 상단으로 그리고 싶어서 오른쪽 상단으로 요걸 둔 상태고요. 여기에서 삼백, 삼백이라고 넣으면은 가로 세로 삼백에 삼백짜리 사각형이 그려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사각형 같은 경우는 이 점에서 여기 오른쪽 방향으로 움직인 거리, 어, 왼쪽 방향, 그 X축 방향, Y축 방향으로 움직이는 거리를 중간에 이렇게 컴마를 이용해서 넣어주시면은, 어, 내가 원하는 크기의 사각형을 그릴 수도 있습니다. 기타 이제 다른 기능으로, 어, 요즘은 잘 안 쓰는 것 같은데, 요 마우스를 움직이다 보면은 정사각형 형태쯤에 갔을 때 스냅이 나와요. 스냅이 나오면서, 어, 이때가 일 대 일 크기, 가로 세로 일 대 일 크기의 스냅이 걸리는 특징도 있으니까 좀 알아두셨다가 정사각형을 그릴 일이 있으실 때 쓰시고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으로 살짝만 더 이동을 하면, 오른쪽으로 살짝 더 이동하면 일 대 일 크기는 아닌데 여기가 일, 여기가 일 대 일, 일 점 육일팔 황금비, 황금비가 되는 크기에서도 스냅이 걸립니다. 그래서 뭐 황금비는 네, 황금비는 여기저기 많이 쓰이는 크기 비율이니까 좀 알아두셨다가 저 크기로 그릴 일이 있을 때 저 비율을 지켜서 그리시면은 조금 도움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원하는 비율을 지켜서 이렇게 그리는, 그릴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런 기능도 있는데, 어, 자주 쓸만하진 않은데 저희가 박스를 그릴 때, 박스를 그릴 때, 박스 형태를 그린다라고 할 때, 어, 한쪽 방향으로 얘가 지금 현재 커지고 있는데 이때도 밑에 쪽에 보면은, 아래쪽에 보면은 요 밑에가 이제 작업을 진행할 때 쓸 수 있는 추가적인 기능이나 또는 다음 작업 뭐 진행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내용이 나오는 창이라고 설명드렸는데, 여기에 보면은 컨트롤 키를 누르면은 중심을 기준으로, 어, 박스를 그릴 수 있는 기능이 작동된다라고 돼 있거든요. 그래서 보면은 컨트롤 키를 한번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뀝니다. 이렇게 좀 옮겨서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통은 이제 박스를 그리면 첫 번째 코너, 두 번째 코너, 일 번 여기였고 이 번 여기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한쪽 방향으로 다음 코너를 지정하는 방식인데, 컨트롤 키를 한번 눌러주면 첫 번째 점이 이 도형의 중심, 중심 위치가 되고, 어, 첫 번째 점, 이쪽 부분이 이제 첫 번째 점이었는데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그려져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반대편까지, 그러니까 사방이 동일한 크기로, 사방이 같은, 같은 크기라기보다는 동시에 같은 비율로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끔 바꿔서 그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거는 이제 이 기능을 자주 쓰기 때문에 설명드린 건 아니고, 어, 반대로 요 아래쪽에 나와 있는 기능, 요 아래 설명되어 있는 부분을 보면은 지금처럼 추가적으로 어떤 기능, 어떤 다른 변형 이런 걸 할 수 있는 키들이 나와요. 그래서 이제 혹시 나중에 좀 익숙해지시면은, 익숙해지시면은 한 번씩 써보세요. 한 번씩 써보시고 쓸만한 기능인 것 같다 그러면 응용해서 또 쓰시면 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설명드리려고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사각형을 그리는 방법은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없으니까, 어, 잘 익혀서 쓰시고요. 어, freehand 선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 그리시면은 생기는 방식이에요.
그 다음에 사각형 도구 옆에 있는 거 Rotated Rectangle이라고 있는데, 이거는 사각형을 그리는 도구는 맞는데 음, 한쪽을 먼저 그려줘요. 이렇게 선을 그린 다음에 다음번 길이를 다음번 길이 두 번째 점을 찍으면은 두 번째 선에 이쪽 변의 길이가 그려지는데 각도를 같이 줄 수 있습니다. 각도를 같이 줘서 이렇게 그리는 방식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로는 선을 그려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선을 그릴 때, 두 번째 선을 그릴 때 각도까지 같이 넣어서 기울어져 있는 사각면을 그리는 도구입니다. 뭐 쓰임새가 많다라고 보기는 어려운데 가끔 기울어져 있는 상태로 이렇게 그리고 싶으시거나 할 때가 있으세요. 이렇게 그리면 편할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 이 기능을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그려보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선을 그어주고 이렇게 늘리시면은 이렇게 늘리면은 되고, 위로 올라가면은 각도까지 줄 수 있는 형태가 되죠. 그래서 이제 첫 번째는 선, 두 번째는 두 번째는 거리와 각도 이렇게 넣는 방식이니까 이걸 기억을 하셨다가, 어, 기억을 하셨다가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입력되는 방식도 이 하단에 있는 내용을 보면은 밀리미터 다음에 뒤에 있는 게 각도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상태에서 이쪽 부분으로, 어, 이쪽 부분으로 길이가 사백 그리고 컴마 삼십 이렇게 넣으면은 앞에 있는 게 길이 값이고 뒤에 있는 게 각도가 되겠죠. 그래서 사백 길이 삼십 도 각도 이렇게 입력해서 그리는 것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자주 쓰는, 쓸만한 기능은 아닌데, 쓰임새가 뭐 자주 쓴다 이런 기능은 아닌데, 어, 가끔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필요할 때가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써보시고요. 요것도 이제 나중에 작업하는 예제를 통해서 그리면서, 그리면서 한 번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리기 도구 중에 이제 아래쪽에 보면은 호가 네 개가 있어요. 호가 네 개가 있는데 첫 번째 있는 거 아크라고 되어 있는 호가 있는데, 얘는 중심점을 찍고 중심점 첫 번째 클릭하는 곳이 원의 그 호의 중심이 되고요. 두 번째 찍는 위치가 이 호의 시작점이 되고, 세 번째 찍는 위치가 호의 끝나는 점이 됩니다. 이렇게 그리면은 호가 그려지는 방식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값을 넣어서 그려본다 라고 하면은 중심점은 찍어주시고 오른쪽 방향으로 마우스를 놓고 이쪽 방향으로 오백 엔터. 그럼 오백 밀리미터 떨어져 있는 곳이 시작점이 된 거고, 두 번째 넣는 값, 두 번째 넣는 값은 각도겠죠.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앵글이라고 뜨는데 이때 각도 사십오 엔터 이렇게 누르면은 요 점을 기준점으로 어, 아까 입력된 거리만큼 떨어진 곳이 호의 시작점이고, 여기를 기준으로 삼십 도만큼 돌아가 있는 데까지 호를 그려주는 기능이 됩니다. 근데 이제 뭐 캐드나 이런 프로그램처럼 호를 뭐 중심점에서 정확한 크기로 몇 도 어디 시작해서 어디까지 끝난다 이런 식으로 그릴 일이 많진 않으세요. 그리고 있다라고 하면 정말 저런 걸 직접 스케치해야 되는 경우가 많다 그러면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만 캐드에서 그려서, 캐드에서 그려서 사용하시는 게 어, 훨씬 좋은 방법이세요. 스케치업은 간단한 프로그램이고 사용하기 쉬운 건 맞는데 원하는 대로 이거저것 자유롭게 만들기가 상당히 좀 귀찮은 그런 단점이 같이 존재하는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어, 꼭 기억을 하셨다가 쓰시고요. 어쩔 수 없을 때는 이제 쓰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있는 거는 two point arc인데 개인적으로 좀 많이 이럴 때 저럴 때 많이 사용합니다. Two point arc는 이런 경우를 보시면 돼요. 사각형이 있다라고 했을 때 어, 시작점, 첫 번째 시작점, 두 번째 끝점, 그러니까 이 두 개가 원의 호의 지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지정하는 곳이 반지름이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를 여기를 지정하게 되면은 이 호가 이렇게 그려지는 방식이에요. 세 번째 점을 여기를 지정했다 그러면 이 호는 이런 식으로 그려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세 번째 지정하는 게, 어, 나머지 한쪽에, 나머지 한쪽의 위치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려보면은 이런 경우에 쓸만합니다. 시작점, 끝점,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반지름이 얼마 이내, 이렇게. 어, 반지름이라기보다는 이게 끝나는 요, 요 사분점이 이 워, 호의 사분점이 끝나는 위치를 지정하는 방식인데, 이때 이렇게 살살 움직이다 보면은 스냅이 탁 걸려요. 이런데 보면은 스냅이 이게 잘 안 찾아지네요.
네, 스냅이 걸리면서 이쪽에 지금 보면은 하프 아크 이렇게 값이 뜨는데, 하프 서클 이렇게 뜨는데, 여기 이제 반원, 반원이 되는 위치에 자동으로 스냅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반원을 그릴 일이 있을 때, 반원을 그릴 일이 있을 때 이 도구를 사용하시면은 상당히 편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그릴 일이 있을 때 사용하시면 되니까 two point, two point arc 좀 기억을 했다 쓰시고요. 이제 세 번째 있는 이 three point arc라는 기능은 어, 첫 번째 점, 두 번째 점, 세 번째 점을 눌러주면은 이 세 점을 반드시 통과하는, 반드시 통과하는 호를 그려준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순서 상관없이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어, 지금은 이게 이제 그, 어, 축이 안 맞아서 그래요. 축을 제가 위쪽으로 두 번째를 잘못 찍었고요. 첫 번째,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이렇게 찍어주면은 이 세 곳, 제가 클릭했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위치를 반드시 통과하는 호를 그려주는 기능이 three point arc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제 뭐 실제로 사용하는 예제를 얘, 얘가 좀 불편한, 투디를 그리는 게 불편하다 보니까 사용하는 예제를 가지고 쟤네를 다 그려보는 것 자체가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그 저희가 그 실내 또는 건축물, 실외, 건축물 또는 실내에 있는 어떤 무언가를 만들 때, 만들 때 사용할 경우가 있다면 한 번씩 써보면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호, 요거는 파이라고 하는데 얘는 첫 번째 있는 얘하고 동일합니다. 그냥 아크 기능하고 동일한데 하나의 차이는 뭐냐면 중심점, 시작 위치, 그리고 호의 끝 위치를 그려주면은 이렇게 면을 채워줍니다. 면을 채워서 그려주는 기능, 이게 이제 파이 기능이에요. 이 면을 채워주는 거하고 호를 그려주는 거의 차이는 이거는 진짜로 호만 그려지는 거고 이런 식으로 호만 그려지는 거고요. 그렇다 보니까 얘를 가지고 이 면을 쓰리디로 만든다, 이런 기능을 하려면 추가적인 선을 더 그려주셔야 되죠. 그래서 이제 얘를 가지고 다른 형상으로 만들어서 바로 쓰려고 할 때는 파이라는 기능을 쓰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여기 있는 그 그리기 도구들, 그리, 그리기 도구들을 한 번씩 좀 쭉 써본 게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선으로 저희가 어떤 쓰리디를 만들기 위해서 어, 쓰리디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박스를 치면 이런 식으로 생기거든요. 근데 이 스케치를 하실 때 스케치를 하실 때 선을 한번 끊고 한번 끊었어요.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에서 다시 추가적인 선을 그려서 나머지 부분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볼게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추가적인 부분을 그려서 면을 만들었을 때, 이때 이제 요 부분이 끊어져 있어요. 그래서 끊어진 부분을 보면은, 선택해 보면은 선 자체도 이어져 있긴 한데 이어져 있긴 한데 두 개의 덩어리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눌러보면은 여기는 한 선인데 여기는 두 선이 끊어져 있는 상태고요. 가급적이면 이런 상태로 끊어서 그리는 거는 좋지 않습니다. 이유는 쓰리디를 만들게 되면은 요 사이에 이렇게 그 끊어져 있던 위치에서 선이 나와요. 물론 이런 식으로 나눠서 쓸 거다라고 했으면은 끊어서 그리는 게 좋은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은 이 선이 나와서 이 선을 나중에 다시 지워줘야 되는 번거로움이 생겨요. 그렇기 때문에 스케치를 하실 때는 어, 이 한 선을 끊어서 그리는 게 좋은지 아니면 한 번에 그리는 게 좋은지를 잘 판단하셔 가지고 어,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제 오늘 설명을 못 드렸었는데 어, 요거는 또 네, 목요일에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형상을 그리다 보면은 불필요한 내가 원치 않는 선이 같이 나타날 때가 있는데, 그럴 때는 좀 지워주는 작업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런 부분이 생기지 않도록 조심해서 작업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